하지만 여긴 더더욱.
지금 체크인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확실히 진짜 습하다. 짐을 줄이기 위한 나의 끔찍한 혼종. 저희 체크인 했어요. 사진으로 봤던 것보다 훨씬 좋다. 여기는 주방. 이쪽에도 이렇게 발코니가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발코니 있는 숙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비어있는 자리들이 있는데.
뭐 먹지? 콜라가 너무 고팠어. 볶음밥이에요, 여러분. 볶음밥. 와, 눈물 날 것 같아. 이렇게. 당연히 다 넣어야지. 무슨 소리야? 추가해도 돼. 추가해도 돼. 오! 매워? 오! 넣어볼까? 이만큼? 어, 딱 좋아.
음.
문어 요리가 되게 맛있대.
먹어봐야겠네.
음. 와, 이제야 밥 먹는 것 같다.
되게 좋은 새우의 느낌인가 봐.
음.
그러네.
그래도 역시 베트남에서 먹는 게 맛있어.
음. 당연하지. <laughs>
와, 여러분. 물이 없어요. 내 인생이 너무 충격적인 일이야. 난 진짜 물이 품절되는 건 처음 봤어. 오, 일곱 시부터 해.
아, 다행이다.
일어나자마자 갔다 오자. 저는 이제 그만 씻고 자야겠어요. 저희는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놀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여러분. 저는 푹 자고 씻고 준비를 다 했어요. 오늘 날씨가 엄청 맑지는 않고 구름은 많은데 그래도 <laughs> 역시나 자외선이 되게 강하네요. 선크림 진짜 열심히 발랐어요. 저희는 어제 못 샀던 물을 우선 사러 가려고요. 몇 개나 사지? 세 개?
응. 있는 사야 되지 않을까?
그치? 요, 누룽지도 해야 되고. 그치?
응.
응. 그거면 될 듯?
응.
아니, 나는 네가 갑자기 아니요 이래서 잘못 들었나? 이러고 있었다니까? 근데 한국말을 배우고 있다니 너무 신기하다. 어, 근데 우리 한국인인 거 어떻게 알았지? 누가 봐도 한국인처럼 생겼나? <laughs> 어떡해? 누룽지는 조금 더 끓여야 될 것 같아. 우와! 우와! 진짜 우당탕탕 아침하기다 정말. 되게 단출한 아침 식사네. 너무 맛있어서 어이없어. <laughs> 여기가 private beach라고 해서 이 파라솔이랑 sunbed를 다 빌려주나 봐요. 한 파라솔하고 sunbed 두 개 빌리면 한 육십이 유로 정도? 팔만 원이 넘네. 와. Sunbed 두 개에 파라솔 하나에서 오십오 유로. 타월을 제 거를 가져와가지고 타월까지 빌리면 아마 육십이 유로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여기에 샤워실도 있고 탈의실도 있고 안에서 음식도 다 주문할 수 있고 그래서 그냥 보통 하루 종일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gasps> 너무 예뻐. 옷 갈아입고 왔는데 지금 잠깐 발을 담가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물이 너무 차갑고 <laughs> 아래에 자갈이 있는데 발이 너무 아픈 거예요. 걸을 때마다 지압하는 기분이에요. 근데 진짜 좋다.
응, 너무 좋아. 그냥 바다 안 들어가도 바다 소리를 듣고 있는 게 너무 좋아.
맞아.
근데 여기서 그거 해볼 수 있겠다, 잠수랑.
어, 해보려고.
들어가서 그냥 쭉 나가던데.
근데 나 그거 까먹었을 것 같아. 어, 발바닥이 너무 아파. 와, 나 얼마 안 놀았는데 왜. 아니, 근데 진짜 약간 천연 파도풀장 같아. 처음엔 파도가 너무 높아서 당황했는데 어, 생각보다 진짜 물이 깊네.
이거 방수 카메라예요. 여기 온다고 샀는데 보기에는 하늘색으로 되게 반짝반짝 예쁜데 막상 들어가면 그 시야가 하나도 안 보여요. 이렇게 뿌얘가지고 수영 잘 못하시는 분들은 약간 무서울 수도 있는 바다인 것 같아요. 감자튀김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통째로 튀긴 것 같은 느낌. 근데 파도 소리 너무 좋다.
음.
닫았나 봐. 아하. 근데 뭔가 닫을 시간 됐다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과일은 다음에 사러 와야겠군.
너무 귀여워. 아, 이걸 봐야지.
그러게. 귀여워. 딸기 완전 딸기 맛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그거 물놀이 조금 했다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오늘 좀 늦게 일어났거든요. 오늘 앙티브를 가려고 하는데 가기 전에 쓰레기를 버리러 나왔어요. 근데 분명히 아침에 비가 오고 있었거든요. 갑자기 이렇게 쨍쨍할 리가? 여기 날씨가 변덕이 좀 심한가 봐요. 그래도 막상 날씨 좋으니까 기분은 좋은걸? 니스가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지 꽃이 진짜 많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그냥 많이. 계속 먹게.
야, 일단 이만큼만 사. 샌드위치 엄청 크다. 크로아상이랑 뺑오 쇼콜라 하나씩 샀어요. 저는 니스 어디서 도대체 쇼핑을 하나 했는데 좀만 걸어 나오니까 이렇게 쇼핑할 수 있는 번화가가 있네요. 선글라스를 가져올걸. 저희는 앙티브로 갈 거예요.
Prochain arrêt, Biot. Pour votre confort et votre sécurité, la région sud et
배가 <laughs> 너무 많아요. 그냥 주차장 같아. 보기엔 진짜 예쁘다. 와, 진짜 뜨겁다. 이 모자 안 가져왔으면 기절했을 것 같은데, 나?
아, 그러게.
여러분, 저 어제 그거 잠깐 놀았다고 여기가 이렇게 탔어요. 제가 앞부분에 선크림 바르는 걸 잊었지 뭐예요? 그늘에 앉아있으니까 진짜 행복하네.
와.
그늘에서 쉬니까 얼굴이 좀 말짱해졌네?
응.
<laughs> 여기서 한 발자국도 못 움직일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니, 여기에 사실 무슨 요새 같은 게 있대. 그래서 여기를 한 번에 내려다볼 수 있는 그런 데가 있대.
응. 저거
오, 저거야! 근데 못 갈 것 같아.
일 분도 안 돼.
어. 개뿔.
가만히 서 있는 거 일 분 안 돼.
아, 당연하지. 절대 못.
걸어야지, 차라리.
그래서 포기했어, 저거는.
나 마음의 준비를 하도록 해. 삼십 분을 걸어야 될 수도 있어.
볼트 타니까 진짜 천국이에요, 여러분. 너무 시원하다. 헉, 예뻐. 와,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더워서 약간 포기하고 싶었는데 포기 안 하길 잘했다, 야.
너무 귀여운데?
그냥 근처에 좋아 보이는 대로 들어왔는데 너무 좋아요. 미쳤나봐. 진짜 거기서 음료수를 마시고 있을 때가 아니었네.
음,
여기 와서 점심이나 먹을걸.
그럴 걸 그랬다.
하늘이 너무 예뻐. 그 아저씨가 칸 별로라 그래서 어, 칸 별론가?
맞아.
다른 데 찾아볼까? 하고 여길 찾았는데 그 바로 옆에 주엉 뭐 어쩌고 써 있는 거야.
어.
그래서 아, 여긴가 싶어가지고 다른 사람 후기 찾아봤는데 되게 예쁘더라고. 다음에는 저기 썬베드 빌려서 누워있고 싶다.
먹구름이 다가오고 있어요. 너무 당황스럽다. 와, 날씨 변덕 진짜 미쳤다. 모자 날아갈 것 같아. 와, 비 많이 온다 생각보다. 날씨가 진짜 좋네요. 자연광 진짜 장난 아니다. 어떡하냐. 눈이 멀 것 같아. 오늘 사실상 니스의 마지막 날인데요. 내일 아침 일찍 파리로 올라가야 돼가지고. 근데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 빌프랑스 슈리메르라는 <laughs> 도시를 가는데 여기서 기차나 버스 타고 이십 분이면 간대요. 근데 거기는 약간 어제처럼 모래사장이고 거기 가서 수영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몰라서 안에 이렇게 수영복을 입고 가려고요. 밖에서 만나요. 안녕.
네.
음. 저희가 딱 두 정거장을 가야 되는데 지금도 사람이 내리진 않고 타기만 하고 있어요. 다음 정류장에 내릴 수 있을까요? 와, 여기 엄청 높은가 봐. 사람들 따라가면 된다 그랬는데 누가. 와, 약간 성벽 같다. 와, 너무 예뻐. 다들 진짜 행복해 보인다. 가파르긴 하네. 아, 진짜 예쁘다. 저기에 파라솔 빌릴 수 있는 카페 겸 식당이 있었는데 미리 부킹을 해야 된대요. 사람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오늘 주말이라 더 많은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걸어오는 길에 나무 그늘이 있길래 운 좋게 자리를 잡았어요.
냅다 앉았어.
진짜 그냥 진짜 냅다 앉았어요. 그늘 보이자마자. 아, 나 저 카페인가 이름 저장해놔야겠어. 다음에 올 땐 부킹하고 와야지. 복숭아 하나만 먹겠어.
시원해. 음, 진짜 맛있다. 아. 올 때는 원래 택시 타고 오려고 했는데 거기에 차가 하나도 안 다니더라고요. 그냥 기차 타고 왔는데 기차에 저희 같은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laughs> 또 한국인의 밥상. 김치 왜 없죠? 더 가져왔었어야 됐나 봐.
어, 왜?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좀 마지막으로 전경을 좀 한눈에 보고 싶어가지고 전망대에 올라가려고요. 그 아이러브니스란 조형물이 있는데 여기 와서 사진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야, 근데 여기서 보니까 완전 탁 트였어. 와, 너무 예쁘죠?
하나, 둘, 셋.
눈 감았지롱.
나도 일부러 감았어.
이렇게 넓은 바다가 있는데 저 조그만 데서 놀고 있었다는 게 참 웃기다.
와, 무지개 생겼어.
와, 아니?
봤어? 어? 파도 이렇게 치면서 무지개 생겼어. 이따 한 번, 한 번 더 생기면 보자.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노을을 봐야 되는데 아직도 파래. 와, 진짜 힘들다.
애기야, 부모님 사진 찍어줘. 마지막 날이니까 분위기를 좀 내고 싶어가지고 아침에 지나가다가 해변에 진짜 예쁜 식당을 본 거예요. 맛은 그렇게 크게 기대 안 하니까 아무데나 들어가 볼까? 이랬는데 여기가 알고 보니까 되게 유명한 식당이더라고요. 좀 시간이 남아가지고 어슬렁거리다가 한 이십 분 전에 이 앞에 앉아있었는데 갑자기 뒤로 줄을 엄청나게 서더니 오픈한 지 십 분도 안 됐는데 꽉 찼어요, 자리가. 진짜 대박이다.
충격적.
나도 당연히 생과일 주스일 줄 알았어. <laughs> 이만하다고는 안 했잖아.
아, 내 말이 이만할 필요가 없어. 그리고 또
우지야, 너 몸보다 커, 얘가.
전혀 못 느꼈어.
간이 아예 안 돼 있는데? 자. 립밤을 꺼냈는데 뚜껑을 놓쳤어요. 보이세요? 카메라에선 잘 안 보이네. 어떻게 발이 저렇게 중간만 탈 수가 있지? 유럽이 진짜 자외선이 심한가 봐요. 김이 생기고 난리 났어. 이것도 첫날에 제대로 선크림 안 발라가지고 짜증난 게 아직도 안 사라졌어요. 하늘 진짜 예쁜데 너무 밝아서 다 날아가.
음.
I think I wanna marry you.